나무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알맞은 토양과 햇빛, 물이 꼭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묘목도 꼭 필요한 양분이 부족한 환경에선 곧 시들고 맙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훌륭한 기술도 사업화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지 못한다면 무용지물이 됩니다. 부족한 환경에서도 반짝이는 아이디어와 끊임없는 노력으로 창업 열정을 불태우는 이들을 위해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가 존재합니다. 특히 강원도와 네이버가 함께 꾸려가는 스마트강원패밀리 프로젝트는 축적된 성공 노하우로 스타트업과 벤처기업들에게 힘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창업 경험이 없는 청년 스타트업 기업은 관련 분야의 전문가의 멘토링을 받으며 새로운 콘텐츠와 비즈니스 기회를 얻었고, 의료진의 연구실에서 머물던 아이디어와 기술은 혁신센터의 다양한 지원을 통해 세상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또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벤처기업은 연구개발의 속도를 낼 수 있는 투자 유치 도움을 받아 비즈니스 추진력을 더할 수 있었으며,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전부였던 미생의 신생회사는 사업 관련 정보는 물론 박람회나 크라우드 펀딩 지원 등을 통해 유통망을 넓히고 조력기업을 확보하며 완생으로 나아가게 됐습니다. 이처럼 도움 없이 실행되기 어려웠던 개개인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신기술이 스마트강원패밀리를 통해 창업으로 연결되고 기업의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들의 꿈은 국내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작은 나무를 숲으로 키워가는 스마트강원패밀리. 꿈꾸는 이들의 꿈을 함께 키워갑니다.